안녕하세요, 미미입니다. 지금 휴양림인데 혹시라도 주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목소리를 살짝 낮춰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여기는 속리산이랑 월악산 중간에 있는 대야산이라는 곳에 오늘 올라갈 건데요. 여름 산행으로 유명한 곳이래요, 대야산이. 유명하다고 하는 곳은 또 제가 다 찾아가 봐야 되니까 오늘 왜 대야산이 여름 산행으로 유명한지 저도 궁금합니다. 자, 오늘의 게스트는 유튜브에 절대적으로 출연하기 싫으신 우리 장 실장님과 함께 왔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대야산 3.2km 이쪽이겠죠, 정상이? 자, 그러면 지금부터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6시 15분입니다. 와우! 시작부터 완전 멋있습니다, 여기 계곡. 근데 어디까지 이 차가 갈 수 있는 임도길이 이어져 있어요. 이따가 산행 끝나고 이쪽으로 원점 회귀하게 되거든요. 여기 계곡에 들어가야 되겠어. 와, 짱 좋아. 이 계곡이 용추 계곡이에요. 근데 엄청 물도 맑고 좋아, 좋아. 계곡을 감상하면서 오다 보니까 월영대라고 보여요. 여기 월영대 쪽으로 올라가야지 대야산 정상으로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건너가야 돼. 오, 신발 젖겠는데? 조심하세요. 벌써 젖으면 안 되는데? 어차차. 아니, 날파리가 엄청 심해요. 그리고 월영대 쪽으로 이제 딱 계곡 건너니까 바로 이렇게 산길이 시작되면서 계속 이렇게 계곡을 따라서 가게 되는 걸까? 오! 아, 여름에 대야산 왜 유명한지 시작부터 알겠습니다. 계속 계곡길을 따라가는데 이 계곡의 수량이 장난 없어요. 진짜 완전 바위 사이사이마다 물이 흐르고 이 깊이감도 있고, 그리고 일단 물이 되게 깨끗해 보여요. 와, 씨, 진짜 짱이다. 와, 어떡해. 실장님, 이따가 우리 여기서 미끄럼틀 타. 물 미끄럼틀. 엄청 좋아. 아, 그냥 고프로를 내가 빨리 사야 돼. 이거 핸드폰으로다가 이거 물 미끄럼 타는 걸 찍을 수도 없고, 핸드폰을 하도 많이 망가뜨려가지고 이거 AS 받은 핸드폰이라 물에 집어넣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아, 이 날파리! 어제 여기 밤에 비 왔었거든요. 그리고 오늘 날파리 없을 줄 알았더니 엄청 많네.
지금 계곡을 따라서 계속 완만한 산길을 가고 있는데 계속 이렇게 올라갔으면 좋겠어. 엄청 <laughs> 좋아요, 지금. 기분 너무 좋아. 아, 대야산. 여름에 강추. 이 대야산은 계곡이 하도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혹시 몰라서 내가 가방에 이렇게 <laughs> 쓰레빠 매달고 왔어요. 이따가 아주 만발의 준비를 다 해갖고 왔어. 갈아입을 옷도 갖고 왔거든. 완전 완전 신나게 계곡에서 좀 놀다 가야 되겠어요. 와, 길도 이 이끼바위들이랑 옆에 계곡이랑 이 지금 저희가 올라가는 등산로가 이 엄청 트레킹 코스 같고 원시림 같아요. 진짜 좋다, 여기. 진짜 좋아. 여기 100대 명산 안에 들어가나? 잘 모르겠네. 있어봐. 실장님, 나 저기 좀 잠깐 보고 올게. 와, 짱이다, 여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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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휴, 여기 진짜 선녀탕이네. 너무 멋있다. 와, 근데 이제 올라가야 돼. 와, 여기 내려가는 길 있어. 와, 진짜 멋있죠? 대야산 안 와보신 분들, 저처럼 처음이신 분들, 지금 이 영상을 보셨다면 대야산으로 출동하십시오. 정말 멋있습니다. 야, 이거 계곡 구경한다고 오늘 또 시간이 지체되겠네. 헤헤, 멋있어. 여기가 월영대. 자, 용추에서 오솔길 따라 20분쯤 왔어요, 진짜. 휘영청 밝은 달이 중천에 높이 뜨는 밤이면 바위와 계곡 흐르는 맑은 맑은 물. 월영대. 와, 저 바위 위에서 막걸리 한 잔 착 먹으면서 이 계곡 소리 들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 아직 멀었구나. 월영대 현위치 피아골로 해서 대야산 정상으로 올라간 다음에 달해골로 해서 다시 여기 월영대로 올 거예요. 여기가 원점 회귀하는 구간이에요. 피아골로 올라갈 거예요. 실장님! 실장님! 아, 뭐야, 저쪽으로 가버렸어! 아씨, 계곡 소리 때문에 불러도 안 들리나 봐. 실장님! 우리 일로 내려올 거야. 빨리 와. 일로 내려, 일로 가면 좀 더 길어. 긴 코스야. 아까 거기 월영대에서 다른 길로 가야 돼. 아유, 다행이다. 많이 안 가서 다행이야. 실장님, 우리 피아골로 가야 돼. 아, 그래도 깔딱고개였으면 내가 안 불렀어. 그냥 가라 그랬을 거야.
여기 좋다. 대야산은 저는 월악산이랑 속리산 사이에 있어서 충주 쪽 밑인 줄 알았어요. 근데 문경, 경북 문경이랑 괴산 사이에 경계를 두고 있는 산이래요. 어쩐지 되게 멀리 왔어. 오늘은 자차로 왔거든요. 원점회귀 산행이어서. 근데 운전을 좀 오래 하긴 했어요. 근데 안 왔으면은 안 되는 산이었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같이 왔지만 따로 온 느낌. 엄청 빨라, 저 양반도. 이게 우리가 아침 일찍부터 산행을 하니까 거미줄이 지금 엄청 많고 날파리도 많은데 제가 지금 뒤에 있잖아요. 앞에서 우리 실장님이 다 걷어주고 가고 있습니다. 안면 거미줄 제거. 어우, 멋있어. 여기 방태산 같은 느낌도 나기도 나고. 그렇지 않아요? 우리 그때 방태산 갔다 오고 지금 1년 만에 같이 산행하는 거거든. 방태산 느낌도 난다, 여기. 근데 아직까지는 방태산만큼 힘들진 않아. 그냥 되게 완만한 트레킹 코스예요. 아, 좋아, 좋아, 좋아. 헛! 멧돼지의 흔적. 이 멧돼지의 흔적. 오씨, 멧돼지 발자국들이 막 보여. 나 지금 종 소리가 좀 시끄러울까봐 가방에 넣어놨는데 종을 좀 꺼내야 되겠다. 자, 사람들이 많은 산행에서는 이렇게 종소리가 나면 이것조차 민폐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듣고 싶어 하지 않는 소리는 민폐지. 근데 오늘은 아유, 저기 여자 둘이 왔으니까 이거 멧돼지 만나면 안 될 것 같아. 그리고 또 심지어 지금 저 혼자 떠들고 우리 실장님 먼저 가버렸거든. 그래서 이거를 좀 크게 그러면서 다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종소리가 좀 많이 들리더라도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멧돼지가 여기에 찍히는 순간 이제 그러면 산행 끝이야. 이제 미미의 등산일기는 없어지는 거예요. 폐지, 폐지. 멧돼지 무서워서 못 다녀. 이제 시작되었는가? 역시 너무 쉽다 했어. 오씨, 운폐운폐 개구리 보여요? 저 진짜 개구리 애기 때 보고 처음 보는 듯. 지금 정상까지 1.2km 정도 남았는데 계속 계곡을 따라서 가고 있어요. 너무 진짜 계곡 산행. 물소리 들으면서. 자, 시작되었나? 어려운 구간이 시작된 건가? 와, 너덜길 시작입니다. 와, 진짜 오늘은 엄청 힐링하는 피톤치드 산행. 요즘에 설악산 공룡능선이랑 지리산 종주하고 북한산 12성문하고 이런다고 그냥 입에 연신 씨부랄 거 씨부랄 거 그냥 욕을 달고 산행을 했는데, 오늘은 진짜 <laughs> 오랜만에 힐링 산행입니다. 아, 이 물소리 들리시나요? 엄청 지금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편하게 느껴져. 이게 지금 편하게 느껴져. 그렇게 힘들지 않은 산행이에요, 오늘. 이 동아줄이 무색하다. 그래도 항상 안전을 생각해야 되겠죠. 아직 바위에 이 물기가 있기 때문에 조심조심 또 조심. 역시 정상부에 가까워 오니까 나무뿌리 밟고 돌뿌리 밟고 밧줄 잡고 지금 산 넘고 물 건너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요 정도는 아이고 애교지. 지금까지 대야산 올라와서 계곡길 따라오는 게 계속 트레킹 코스였거든요. 경사가 한 번도 이렇게 빡! 빡! 있지가 않았었어. 그러니까 여기 정상부에서는 좀 요렇게 가야 산이죠. 아따, 김미미 많이 컸다 라고 말하는 순간 <laughs> 욕 나올 것만 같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이런 또 길이 나옵니다. 역시 대야산도 정상을 쉽게 내주지 않는군요. 여기 조금만 철봉 잡고 올라가면 계단이 나오고, 저 계단만 조금 더 가면은 정상이지 싶은데, 계단을 올라섰는데 천국의 계단입니까? 와, 어떻게 계단이 이렇게 또 많습니까? 근데 와, 이 계곡이 이렇게 이쁘니까 힘든지를 모르겠네. 와, 진짜 짱이다, 짱. 하지만 올라가야 함. 일단적으로 엄청난 계단을 지금 올라왔어요. 터질 것 같아. 지금 오늘 낮에 날이 좋을 건지 습도가 싹 올라갔어. 지금 하늘이 이 물기들을 하늘로 쫙 빨아올리는 느낌이에요. 아마 이따가 엄청 더울 것 같아. 근데 내가 갈 길, 천국의 계단.
오히려 좀 이렇게 안개가 있고 하니까 시원하네. 근데 아이고, 돌계단이네. 역시 그렇지, 오늘도 힘들지가 않으면 등산이 아니야. 와, 진짜 멋있다. 와, 진짜 이거 다 구경하고 감탄하고 이러고 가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리지, 사실 여기 그렇게 막 빡센 코스는 아니에요. 오래 걸리지도 않고. 그래서 너무너무 이쁘다 여기. 만화에 나오는 약간 그런 판타지물에 나오는 그런 것 같, 그런 공간 같아. 너무 멋있어. 정말 다 온 것 같은 스멜이 나는데, 항상 어딜 가나 산 정상부에 가면 이런 느낌이 있었지. 아, 내가 밀재를 지나서 온 게 아니라 저는 월영대에서 피아골로에서 지금 여기로 온 건데 갈 때 밀재 쪽으로 가게 된다. 대야산 정상은 이쪽으로 가야 돼. 오이? 정상 같은 느낌적인 느낌. 와, 930.7m. 아, 백두대간 대야산. 지금 여기는 땅이 하나도 안 젖어 있죠. 이게 아마 숲속에 거기만 이렇게 이슬이 맺혀갖고 젖었나 봐. 아, 정상부는 지금 곰탕입니다. 자, 대야산 정상에서는 속리산이 다 보인대요. 천왕봉이랑 문장대 다 보인대요. 근데 지금은 곰탕입니다. 현재 시간 8시 2분이에요. 아까 6시 15분에 출발을 했으니까 지금 정상까지 오는데 1시간 45분 소요됐어요. 근데 지금도 운무가 더 많이 꼈다가 바람이 불면 또 없어졌다가 계속 변화무쌍하게 초단위로 바뀌고 있어요, 날씨가. 근데 오늘 날씨 화창하다 그랬는데 현재 시간이 너무 이른 시간이어서 이 정상부에 운무가 사라질 때까지는 아마 앞으로 1시간 정도는 더 있어야 파란 하늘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까지 저 못 기다리니까 정상석 인증은 하고 내려가야 되겠죠. 지금 운무가 계속 꼈다 안 꼈다 하니까 빨리 인증을 하고 숲속으로 다시 들어간 다음에 계곡을 가서 여름 산행, 대야산의 계곡 즐기기를 한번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 뒤에 집중 단속이라고 되어 있고 대청봉에 기름 부어져 있는 사진이 있어요. 요즘에 누군가가 이 정상석에 기름을 붓는 행위를 하고 있대요. 집중 단속 한다고 하고 굳이 산꼭대기까지 올라와갖고 그렇게 정상석에다가 테러할 이유는 없지 않아요? 제발 그러지 좀 맙시다. 보이시죠? 요런 짓들도 좀 해지 좀 마, 좀. 한튼 해지 말라는 거는 그냥 골라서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자, 이제 정상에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번에 실장님이랑 방태산 갔을 때도 비 억수같이 왔었는데 나는 날씨 요정인데 실장님 때문이야. <laughs> 실장님 때문이야.
아, 예.
<laughs> 그래도 이거 멋있어. 되게 아주 느낌 있다고. 비가 안 온 것만 해도 어디야. 자, 밀재 방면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우리 뭐 좀 먹고 가자. 엄마야. 나 가방에 딱 이거 3개 갖고 왔는데 누가 보면은 협찬받은 줄 알아. 이거 먹어봐. 이거 하나도 안 짜. 괜찮지?
응.
이거 요리할 때도 써도 되거든.
진짜?
응. 단백질, BCAA, 그리고 필수 아미노산 이런 거 들은 거예요. 하여간 건강에 좋은 거니까 자셔. 고마 흔들고 자셔. 아유, 그래도 이 운무 때문에 나름 운치가 있어. 이제 하산길이니까 룰루랄라 가시죠.
뭐, 지금 다른 바위가.
아니, 이 바위도 바위인데 이게 주변 풍경이 하나도 안 보이니까 그 낭떠러지 같아. 길이 없는 느낌. 근데 있어. 아, 근데 숲속길 너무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뻐.
근데 나 여기 혼자 왔으면 진짜 정상까지 못 왔지 않았을까? 이미 나는 그 멧돼지 흔적 보고서 돌아갔을걸? 실장님 여기 왔던 데 아니야?
아니, 안 왔는데?
아, 그래? 어, 아니네?
어,
나 자꾸 왔던 데 또 온 것 같아.
응,
우와! 예쁘다.
응.
여기 사진각이야, 사진각.
쪽으로 내려가나?
아니, 글로 가는 것 같아. 아니, 그게 아닌 것 같아.
어, 그지? 거긴 것 같아.
이 사이로 가는 것 같아.
어, 그니까.
<laughs> 아, 이렇게 오니까 또 속리산 느낌도 난다, 여기. 말재 방향 써있네. 말재 아닙니다. 밀재입니다. 실장님, 산에 오면은 어떤 게 좋아요?
나 올 때는 되게 힘들고, 오르막길에서 되게 힘들어서 막 짜증 나는데, 정상 찍으면, 와, 또 너무 멋있고, 좋고, 보람차고, 해냈다는 성취감도 들고, 내려갈 때는 또 풍경을 보면서 내려가니까 또 신나고, 또 집에 가면은 또 다시 또 가고 싶은 마음이 또 생기고, 그게 등산의 묘미인 것 같아.
그지? 보람차잖아. 그지? 그지? 내려갈 때 신나지? 맞아, 맞아, 맞아. 집에 있으면은, 아, 다음에는 어느 산 가지? 아니, 나는 이렇게 지금 하산하면서 다음 주 어디 가지?
어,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 근데 그거는 지금 오늘같이 약간 힐링 산행할 때 다음 주 어디 가지?
어, 어, 맞아. 어, 너무 힘든 산 가면, 어,
이런 생각이 드는데 다시는 산에 가고 싶지 않지. 하여튼 하산할 때는 뭔들 다 좋지.
우리 실장님 나한테 머리 자른 지 한 10년 됐었는데 내가 가게 접고 나서 머리를 못 잘라서 지금 <laughs> 장발되셨네. 그래도 나름 이태원에서 엄청 유명한 미용실을 한 10년간 운영을 하다가 접었더니 손님들이 많이 찾기는 찾네. 오, 어느덧 엄청 수다수다를 떨면서 룰루랄라 내려오다 보니까 계곡 소리가 들리네. 거기 월영대 좀 지나서 발을 좀 담가볼까요? 아유, 계곡이 나타났다 나타났다 했더니 진짜 나타났어. 와, 그다음에 아, 빨리 계곡에 입수하고 싶습니다. 오, 이쪽 계곡도 이쁘다. 근데 아까 전에 그 밑으로 내려가면 더 넓어지잖아요. 그 넓은 데가 놀기가 좋은 것 같아. 아주 어? 편한 숲속길이죠. 와, 오늘 진짜 거저먹는 느낌인데? 다 내려왔네. 월영대가 400m 남았어. 여기가 월영대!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와, 씨. 아까 전에 저기서 막걸리 한 잔 마시면 좋겠다 했는데 거기에요. 와, 진짜 이 물만 봐도 얼마나 차가울지 내가 상상이 안 된다. 와, 대박 대박. 지금 현재 월영대인데 우리 아까 전에 여기 빨간 색깔 이 위쪽으로 이렇게 해서 왔는데 갈 때는 이 아래쪽으로 갈까 하다가 혹시 모르니까 그냥 왔던 길로 갈게요. 아니, 길을 작작 잃어버리고 진짜 알바를 앵간히 했어가지고 내가 뭐 새로운 길로 가겠는데 차 세워놓은 데에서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그냥 왔던 길로 그대로 가겠습니다. 다 내려와가지고 알바하면 억울하니까. 와, 진짜 여기 아무데나 들어가도 멋있겠다. 여기서 놀다 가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아. 아, 이 날파리들이 또 눈에다가 알라알라고 막 들어와. 자, 지금 산행시간 3시간 30분 됐어요. 거의 다 내려왔고 우리는 여기서 조금 놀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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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짚고 헤엄치기.
딱 해요! 와, 청학동이네. 아, 근데 너무 재밌다. 여기 너무 재밌는데? 아주 신났습니다. 실장님, 이제 우리 갈까? 쪼리 신고 갈 수 있겠지? 미끄러운 거보다 이제 나무 뿌리, 그 돌뿌리에 그 발가락 걸려가지고 아플까봐. 아유, 아유, 진짜 여기 짱 좋습니다. 아주 그냥 강추! 여기는 깊겠어. 근데 이렇게 물이 퍼러면은 깊다 그랬는데 아까 저 위에도 파랬는데 별로 안 깊었거든요? 물이 너무 맑아도 그렇게 파랗게 보이는가 봐. 와, 진짜 짱이다, 짱. 짱. 나 이런 산행은 또 내가 처음 해보네. 아주 올여름에는 그 아침가리 트레킹도 좀 해봐야 되겠어요. 저기 사람들 가는 데 보이고 저 계곡 건너에 나무길 있잖아요. 그 길로 가도 어차피 같은 길이에요. 근데 저는 그냥 왔던 길로 가는 거고요. 건너서 가볼까? 왠지 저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거 보니까 길이 더 잘 돼 있나 봐. 이 길보다는 저 길이 낫겠지. 역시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이유가 있어요. 길이 좋아요, 아주. 돌이 없어. 암수 두 마리의 용이 하늘로 오른 곳이라 그래서 여기를 용추라고 한대요. 여기가 전체적으로 용추 계곡인데 이 구멍이 용추라고 한다고 써있네. 멋있습니다. 와, 또 들어가고 싶다, 물에. 너무 멋있다. 아유, 여기 다 내려와갖고 여기서 놀았어도 됐겠네. 엄청 좋다, 여기. 아유, 여름은 여름이요. 이렇게 젖은 옷을 입고 있는데 진짜 하나도 뭐 추운 기가 없어. 근데 산행이 끝나려고 하네. 오잉? 갑자기 가든? 완전 물놀이를 하게끔 만들어져 있네, 이 계곡은. 실장님, 어차피 우리 그 휴양림 가려면 이 계곡 한번 건너야 된대. 우리는 아까 전에 그쪽 방향으로 그냥 오는 게 맞았었나 봐. 아니, 아침에 올 때 이런 길로 왔었단 말인가? 이런 데크길로 왔었나? 임도길로 계속 온 것 같은데? 모르겠다, 나도. 뭐 하루 이틀이어야지. 아니, 다 내려왔는데 원래 임도길로 왔었는데 임도길이 안 나오네? 이거 지금 어디로 이렇게 산길로 계속 가는 거야? 어? 기사님, 혹시 그 휴양림 어느 쪽으로 가요? 일로 쭉 올라가요? 많이 가요?
아니요, 조금 가야 돼.
조금?
한참 가야 돼.
한참 가요? 큰일 났네. 아, 역시.
어쩐지 너무 많이 내려온다 했어.
그래, 어쩐지 한도 끝도 없이 내려온다 했다. 그치 뭐, 내가.
이렇게 우여곡절이 없으면 내가 아니지. 이건 미미의 등산일기가 아니지. 오늘도 막판에 알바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차도가 나왔어. 아까 용추에서 그쯤 어딘가에서 대충 계곡을 건너서 원래 왔던 길로 왔었어야 됐어. 저기 보인다, 보여. 에이, 얼마 안 걸렸네. 알바 많이 안 했어. 자, 원점회귀로 오늘 산행을 마쳤습니다. 오늘 대야산 자연휴양림에서 시작해서 피아골로에서 정상을 찍고 내려오면서 계곡에 들려서 신나게 한번 놀았고요. 그리고 알바도 조금 한 상태에서 오늘 산행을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산행 거리는 9.17, 시간은 4시간 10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이번 주 산행은 물놀이도 하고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저 이런 산행은 잘 없는 산행이잖아요. 그래서 좀 아쉽기도 합니다. 아주 힐링 힐링하면서 아주 편안하게 산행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주 산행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주에는 또 다른 게스트 또는 혼자 또는 여럿이 해서 다음 주에 또 다른 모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